여기는 월드 스테디움, 전세계 클렌징 폼들의 빅매치가 시작됩니다. 오늘 중계는 클렌징 전문 해설자와 함께합니다. 1라운드는 거품 매치. 클렌징은 일단 거품이죠. 아, 상대편 선수 먼저 공격! 고클린 젤리패드로 가볍게 막아내며 풍부한 거품 공격 들어갑니다. 젤리패드의 풍부한 거품까지 완벽하게 밀어내네요. 1라운드 고클린 승리! 자, 2라운드 딥클렌징 매치 시작합니다. 아, 기대됩니다. 상대방 선수의 공격! 아, 살구씨 scrub attack! 고클린 스크럽 폼 완벽한 승리입니다. 마지막 라운드 2대2 커플 매치. 눈빛이 장난 아닙니다. 공중으로 점프하는 두 선수. 이번에도 먼저 공격 들어가네요. 쿨한 고클린 민트 거품 발사합니다. 한편 고클린 블루 부드러운 거품으로 상대를 감싸버립니다. 덜덜 떨고 있는 선수. 네, 고클린 압도적 승리입니다. 여기는 월드 스테디움. 이번 시즌 고클린의 전승으로 전세계 클렌징 빅매치 우승자로 등극합니다.